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은 충남 청양군에 있는 대표적인 계곡지 한방터 매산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매산지는 완전 쭉 계곡 사이에 빠진 계곡지로서 수심이 엄청 깊습니다. 그리고 배스 엄청나게 많고요. 물이 엄청나게 맑습니다. 한여름 아주 시원하게 한방 도전하실 분들 매산지 한번 출조해 보실 수 있고요. 개인적으로 이런 곳 입질 보기 무지무지 힘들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고 출조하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. 매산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매산지는 아래 이제 광시 쪽에서 올라오면 이제 새로 뚫린 도로를 타고 이게 금방 오실 수가 있습니다. 전형적인 계곡지 한방터고요. 약 규모는 2만 평 정도 됩니다. 계곡 사이에 쭉 빠진 곳으로 낚시할 수 있는 포인트는 많지 않습니다. 지금 제가 있는 무넘기, 개인적으로 이제 무넘기 포인트 한 방을 이렇게 노릴 수 있는 그런 곳이지만, 수심 엄청나게 깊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골짜기는 이렇게 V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우측골과 좌측골 있습니다. 현재 저 좌측골 저 상류 쪽에 사유지라 공사 중이고, 우측골 일대 일부 낚시할 수 있는 고리가 몇 자리 있는데, 이곳은 만수 때는 거의 낚시할 곳 많지 않다는 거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. 지금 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만수고요. 보시다시피 완전 청정 옥수입니다. 전형적인 배스터 계곡지고요. 물속에 배스조차 안 보입니다. 생명체가 있는지 없는지 의심스러운 그런 저수지고요. 이거, 개인적으로 이런 곳 낚시 입질 보기 정말 정말 힘들다는 거, 한여름에 시원하게 낚시하실 분들 그때 한 번씩 추천드리고 싶은 곳입니다. 지금 제 방 우측에 있고요. 제 방 우측서부터 이제 첫 번째 골, 두 번째 골 지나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산지 제방 우측에서 이제 상류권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상류권 우측 첫 번째 가지수로고요. 이곳에서 일부 낚시가 이루어지고요. 지금 현재 만수라 포인트 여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첩첩산중 계곡지이기 때문에 한여름에 기수온이 좀 올랐을 때 한번 출조해 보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. 상류권 거의 다 왔고요. 저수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매산지 첫 번째 골짜기입니다. 상류권임에도 수심이 상당히 깊고요. 밑으로 푹 빠져 있습니다. 배서 외에는 이제 붕어꾼들 잘 찾지 않는 곳이고요. 이곳 아직 시즌이 너무 이릅니다. 출조하시는 분 그 점 참고하시고요. 지금 이 연안으로 지금 몇 자리 나옵니다. 저 가운데 뭐 좌대도 있고 이쪽 연안으로 한 두어 자리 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현재는 만수라 이렇게 뭐 포인트 나오지 않고요. 바로 최상류권임에도 불구하고 찌가 거의 초리대 끝에 쓸 정도로 수심이 엄청나게 깊습니다. 그 점 오실 때 만수 때는 자리가 많지 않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상류권 저 산을 넘어서 이제 두 번째 골짜기로 넘어가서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산지 이제 가지수로 해서 이제 상류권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산지는 첩첩산중에 위치한 계곡지라 시즌이 늦게 시작된다는 점, 그 점 알고 출조하시고요. 한여름 굉장히 무더울 때 시원한 낚시 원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뭐 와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피서 낚시 그 이상도 이하도 뭐 크게 의미 없는 곳이니까요. 뭐 피서 낚시를 겸해서 오시면 뭐 어쩔까 싶고요. 이제 상류권 거의 다 왔고요. 상류권 안쪽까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상류권까지 왔습니다. 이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.
매산지 최상류권이고요. 지금 이 최상류권 일대 유일하게 이제 낚시할 자리가 몇 자리 나옵니다. 하지만 이곳 역시 계곡지답게 아주 수심 깊습니다. 이곳 뭐 한방, 전형적인 한방 시원한 낚시 하실 분들 뭐 와보시는 거 나쁘지 않고요. 배스 낚시 하시는 분이라면 이곳 한번 오셔갖고 한번 워킹 한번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좌측편 이게 뭐 논 쪽으로 물보들도 조금 있긴 한데 뭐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상류권 일대 뭐 수심 엄청나게 깊고요. 뭐 생명체 반응 전혀 없습니다. 저수지 전체적으로 수심 엄청 깊다는 거, 그리고 물이 차다는 거 인지하시고요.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산밑자락으로 이제 포인트 쭉 있지만 수심이 상당히 깊으니까 그 점 뭐 고려하고 이제 출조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뭐 배스 낚시 하시는 분이라면 이제 물 맑은 계곡지 배스 뭐 낚시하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매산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고요. 매산지는 계곡지 전형적인 한방 배스터입니다. 시원한 여름 뭐 피서 낚시 정도 뭐 추천드리고요. 평소에는 뭐 생명체 반응 한 번도 없으니까 <laughs> 그 점 알고 그냥 마음 편하게 출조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